네, 안녕하십니까. 청양 바위솔 정원농원입니다. 드디어 제 두 번째 농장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만에 인사뵙게 되는데요. 그 판매 3차 영상을 지금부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이 좀 새로운 것도 있고 바뀐 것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3,000원짜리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가브리엘입니다. 가브리엘, 지금부터 소개하는 건 전부 3,000원 되겠습니다. 가브리엘. 그 다음에 갈리바다. 갈리바다도 이렇게 녹색으로 해서 많이 컸죠. 이쪽에 또 이렇게 지난해 묵은 붉은 것도 있고요. 갈리바다. 갤럭시입니다. 갤럭시도 이렇게 아주 아주 짱짱하니 있습니다. 이거는 그린 케이블입니다. 그린 케이블. 이것도 막 벨베드하고 좀 비슷한 모양을 조금 보이고 있지만 다릅니다. 이거는 그린 게이블스 3,000원 되겠습니다. 길람스입니다. 길람스가 벌써 차고가 서너 개씩, 대여섯 개씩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길람스. 무늬꽁의 비름입니다. 꽁의 비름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무늬꽁의 비름은 3,000원 되겠습니다. 능유입니다. 능유도 차구들이 계속 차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이크입니다. 다이크도 이렇게 분에 넘치게 아주 엄청나게 달려 있습니다. 다크랩입니다. 다크랩은 크기는 작지만 원래 소형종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많이 안 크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예쁘죠? 깔끔하고. 도끼와 드래곤입니다. 도끼와 드래곤은 꽃이 다 졌습니다. 도끼와 드래곤, 털 도끼와 드래곤입니다. 하늘하늘 털도끼와 드래곤. 이것도 이제 꽃이 좀 많이 많이 졌습니다. 털도끼와 드래곤도 꽃대도 길게 빼지만 차구도 이렇게 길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빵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 아주 대빵이죠. 로즈봉황입니다. 로즈봉황도 아직까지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면서 그래도 차구가 또 이렇게 여기 보면은 삐질삐질 저 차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루비포트입니다. 루비포트도 아직도 빨갛습니다. 레네카입니다. 레네카도 녹이 더 찬 거, 더 아직 붉은색이 있는 거 골고루 있습니다. 레네카 역시 3,000원이죠. 루즈는 차구들을 기본이 한 30개씩은 다른 것 같습니다. 루즈. 마호가니입니다. 마호가니도 아주 대빵입니다. 또 이렇게 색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만홍입니다. 만홍도 차고들 한 20개 이상 달고 나오고 있죠. 이제 완전히 활짝 폈습니다. 문어입니다. 문어도 이렇게 자구 저기를 한 5cm 이상 쭉쭉 뻗어나와서 자구를 이렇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목바위솔입니다. 저희 집에서 월동하다 보니까 이제 늦게 시작했는데 그래도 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아직은 작지만은 금방 금방 피어 올라와서 크기 때문에 혹시 작아서 걱정하시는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밀라야입니다. 밀라야도 지금 이렇게 아주 탱글탱글하니 있죠. 베이비스타입니다. 베이비스타도 이제 잠에서 이제 완전히 깨서 자구들이 이렇게 삐져나오고 있습니다. 브라우니입니다. 원래도 많았던 자구에 또 이렇게 손자까지 또 이렇게 잔뜩 나오고 있습니다. 브론즈죠. 브론즈는 안에는 아직 밝았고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이 녹색이 점점 차오르고 있습니다. 브론즈. 이거는 블루보이입니다. 블루보이. 이건 빅레디입니다. 여기에서는 작지만은 그 화단 같은 데 심어 있으면은 엄청 큰 거를 저도 얼마 전에 가서 직접 확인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빅레드인데 왜 안 크냐 했더니 보여주시더라고요. 근데 엄청 큽니다. 빅슬리퍼입니다. 보시다시피 잠에서 일찍 깬 거는 벌써 활짝 피고 나오고, 잠에서 좀 늦게 깨는 거는 아직도 좀 살살 이제 기지개 켜고 있는 상태고요. 삼색비입니다. 삼색비도 이렇게 벌써 색깔 좀 변하면서 이렇게 아주 지금 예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색단초입니다. 제가 저 삽목판에 색단초 꽃이 어마어마하게 펴서 올렸는데 아주 인기 좋았습니다. 실버카네올입니다. 실버카네올도 이렇게 색이 변하고 있죠. 아로스입니다. 아로스도 아직 활짝 벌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로스엔 동황입니다. 자, 이렇게 녹이 찬 것도 있고 벌써 손주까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죠. 아로스엔 동황. 아스트리드입니다. 아스트리드. 여기서 묵은 아스트리드. 여기 또 여기 새로 또 들어온 아스트리드. 이것도 떼빵입니다. 이거는 아이몬코 레몬입니다. 아이몬코 레몬. 또 그 예쁜 색감을 유지하고 있죠. 이거는 몇 포트 남지 않았습니다. 아페트론입니다. 처리가 깔끔하죠. 자구들도 좀 여기저기서 삐져나오고 있습니다. 아페트론. 알리오니입니다. 알리오니도 밖에는 색깔이 아직도 그 자색이 남아 있는데 안쪽으로는 이렇게 녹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에드워드 볼저입니다. 에드워드 볼저도 이렇게 엄청 많죠. 또 손주들까지 또 이렇게 보면은 잔뜩 나오고 있습니다. 에메랄드 자이언트입니다. 에메랄드 자이언트 역시 크게 나오죠. 또 뭐 이런 모주밭이나 화단에 심으면은 엄청 대빵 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문신입니다. 여문신. 여기도 여문신. 연정입니다. 연정은 인저 좀 이렇게 좀 기지개 피는 모양입니다. 연정도 참 예쁘죠? 인제연화입니다. 인제연화. 바로 이어서 정선연화. 인제연화가 좀 색깔이 조금 더 붉은색이 진하게 남아있고, 정선연화가 조금 더 약간 흐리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두 개 다 아주 예쁩니다. 오디티입니다. 오디티도 이렇게 차구들 잔뜩 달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왕관입니다. 왕관도 저 사이사이 지금 저 자구들을 지금 자구들이 고개를 내밀고 있습니다. 왕관. 유토피아입니다. 유토피아도 아직은 그 좋은 색감을 유지하고 있죠. 익수루나입니다. 익수루나 하엽이 좀 많이 져 있는데요. 그래도 이게 이렇게 여러 자구들이 많다 보니까 모주 크기가 좀 작은데, 또 모주가 좀 자구들 따주면 모주가 많이 크겠죠. 주얼리입니다. 주얼리가 지금 이렇게 자구들 삘삘 나온 거 있고, 또 기존에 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거는 이제 좋은 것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립니다. 주얼 케이스입니다. 주얼 케이스 도 있고, 또 아직 자구 안 닿았지만 또 깔끔한 것도 있습니다. 척바위솔입니다. 이게 자구 덜 달린 거, 많이 달린 거, 자구 많은 거 달라고 하면 그 선별해서 보내드리겠죠. 지중화입니다. 지중화. 체리입니다. 체리. 보시다시피 여기도 체리가 잘 자라고 있고, 또 기존에 여기에서 묵은 거 이렇게 차고 달린 체리도 있습니다. 카페입니다. 카페도 꽉꽉 차 있는 상태고요. 이거는 크라머스 스핀나드입니다. 크라머스 스핀나드. 여무신하고 구분이 잘 안되는 발키리 토네이도입니다. 발키리 토네이도 철철 넘치게 되어 있죠. 저기 차구들도 이렇게 틈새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페루입니다. 솔방울과 중 여러 가지 있는 중에서 페루들도 이렇게 조그만 자구들도 잔뜩 나왔습니다.
포트레드와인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환상적인 색감을 유지하고 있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피그니즈입니다. 피그니즈. 자구도 뭐 10개에서 20, 30개 이렇게 달고 작지만 아주 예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피핀철화입니다. 피핀철화. 이거는 하베르보이입니다. 하베르보이 이렇게 자구까지 작년 거 여기서 묵은 거 자구도 새로 달고 나오고 있고, 또 여기 보면은 또 올해 거 이렇게 하베르보이 큰 게 있고, 여기는 묵은 거입니다. 독일아트입니다. 저도 지난해엔 독일아트의 큰 매력을 못 느꼈는데, 올해 이렇게 자라난 모습 보니까 전혀 또 새로운 모습이 보입니다. 독일아트. 헤이엄 레드입니다. 헤이엄 레드도 이게 벌써 이렇게 큰 거는 크고, 이런 것도 뭐 쭉쭉 벌어지면은 금방 또 여기 따라갈 것 같습니다. 홍학입니다. 홍학. 여기는 새로 들어온 거, 여기는 여기에서 겨울을 난 거. 색깔이 약간 틀리죠? 이건 지리존 바위솔입니다. 지리존 바위솔. 여기는 성모존 바위솔. 성모존 바위솔도 제가 작년 여름에 이렇게 작업해 놓다 보니까 아직은 작지만 그래도 뭐 올해 뭐 충분히 많이 퍼집니다. 존바위솔은 뭐 자구들을 원체 많이 생산하니까요. 포천 존바위솔입니다. 포천 존바위솔도 벌써 많이 컸습니다. 이거는 진주바위솔입니다. 진주바위솔. 여기 보조가 좀 큰 것도 있고요. 이거는 제가 이름을 몰라서 바위솔 연못 옆에 있던 건데, 심어져 있던 건데, 이것도 틀린, 정확한 이름 아시는 분은 알려주죠. 좀 더 크면은 알 수도 있겠죠. 네, 존바위솔 또 역시 3,000원 되겠습니다. 강화 존바위솔입니다. 강화 존바위솔도 자구 엄청 달고서 많이 자랐습니다. 이거는 부안 존바위솔입니다. 부안 존바위솔. 포천 바위솔입니다. 포천 바위솔. 진주 바위솔하고 닮은 듯하면서도 다릅니다. 진주 바위솔은 끝에 좀 둥근 편을 보이고 있고, 이거는 약간 좀 약간 뾰족 그런 느낌이 듭니다. 또 정읍 존바위솔입니다. 정읍 존바위솔. 아직은 여기서 겨울 났기 때문에 아직은 작지만 어떤 뭐 올 여름이면은 벌써 클 거 다 큽니다. 이상으로 또 3,000원짜리 한 70, 거의 뭐 한 80종 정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또 파트 3에서 4,000원 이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양바위솔 정원농원이었습니다.